행운을 빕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모두들 절 까맣게 잊은 줄 알았지 뭡니까? 여기선 헛개비들만 절 찾아오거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엔 테라진이 있습니다. 말이 나와서 말인데요. 요즘 어떤 녀석들이 제 테라진 채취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로봇을 보호해 주시겠습니까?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대군주 어떻게 생긴지 알죠? 호동호동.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무슨 일이죠? 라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타란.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에이, 깜짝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염이 두 배면 힘도 두 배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그래?
뭔 일 있어요? 계속하세요.
첫 번째 간헐천이 곧 열릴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laughs> 간헐천이 열리는 대로 로봇을 보내겠습니다.
네.
아포칼리스크 상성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갑니다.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자, 테라진을 수집할 로봇을 간헐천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절대 파괴돼선 안 됩니다.
놀랄 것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적이 제 로봇을 노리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분명해요. 제발, 제발, 제발 막아주십시오. 영원히 가동되도록 만들었지만 망가지고 있는 게 뭘까요? 제 로봇이지 뭡니까?
인구수가 막혔습니다. 제발 대군주 좀 뽑아요. 변이 완료.
계속하세요.
네, 제 로봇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마무시한 공격을요.
예.
성공적으로 테라진을 제치했습니다.
광물이
이제 로봇이 무사히 집까지만 오면 됩니다.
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발, 제발, 제발 부탁입니다. 놈들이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
뭔 일 있어요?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들리시나요? 테라진이 땅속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 간헐천이 더 활성화되겠군요.
편하게 말하라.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예.
필요한 게 뭐지? 훌륭한 결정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전진! 자, 서둘러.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끝이 보인다. 내 아포칼립스.
<laughs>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laughs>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
부른다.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나쁜 놈들이 다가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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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쟤들이 누구랬죠?
공격받고 있습니다. 승리를 부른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놈들이 아름다운 벨시르 원시 생물로부터 테라진을 직접 뽑아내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어, 좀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변이 완료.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바깥은 무법천지입니다.
대기 중.
놈들이 제 로봇을 산산조각 내고 있습니다. 제발요. 저걸 나중에 제 손으로 수습하긴 정말 싫다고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에이, 깜.
아, 벨시르 원시 생물의 테라진은 무한한 게 아닙니다. 구하실 거라면 테라진이 바닥나기 전에 구하십시오. 유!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르님. 아, 이제 필요한 테라진의 절반 좀 못되게 모았군요. 로봇을 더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시키면 해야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음, 조만간 간헐천이 더 열릴 것 같군요. 아, 벨시르님은 항상 필요한 걸 갖다 주시죠. 맙소사, 녀석들 아주 작정을 하고 생체 테라진을 추출하고 있군요. 우리가 막아야 하지 않을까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아, 벨시르 원시 생물의 죽음을 막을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사령관님. 혹시 생각이 있으시면 서두르시라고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라자. 예.
변이 완료.
내 앞.
로봇 떠납니다. 으, 언제 저렇게 자랐는지. 아빠가 사랑해!
계속.
다 보인다, 이 쓰레기 놈들아! 사령관님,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하려고 합니다.
예, 알았다고요.
변이 완료.
놈들이 원시 생물을 말려 죽였습니다. 벨시르님이 하시면 엄청 화를 내실 겁니다. 아, 우리에게 벨시르 원시 생물을 구할 수 있는 시간이 무한정 주어지는 건 아닙니다. 그걸 잊지 마십시오. 잊혀지는 건 참 별로거든요.
변이 완료.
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 빨리 그쪽으로 가십시오.
에이, 깜짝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과 마주쳤다. 그래, 알았다고. 정신 바짝 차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갑니다.
재생 시작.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병력을 치유하겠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안 좋은 일인가요?
자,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 아, 전 게리한테 걸겠습니다. 항상 최고급 기름을 쓰거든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벨시르 원시생물이 죽어갑니다, 사령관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아니면 기회가 없습니다. 진짜로요. 어느 쪽이든 선택을 하시죠.
보고만 있나요?
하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아, 원시 생물이 테라진을 모두 잃었습니다. 자신의 생명도요. 음, 참 비극적이군요. 에, 제 경력처럼 말이죠.
적의 공격 목표 군락지. 다가오는 적들을 제거해야 함.
아, 이걸 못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치료 진행 중.
그렇게 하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예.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어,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제 테라진 보관 탱크는 벌써 반이나 찬 걸까요? 아님 아직 반밖에 안 찬 걸까요? 야하! 탱크가 가득 찼다면 할 필요도 없는 고민이겠죠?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간헐천이 다시 돌아옵니다. 전지전능한 벨시르님이 예언하신 대로요. 오, 준비하십시오.
부속 건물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네, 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광물이 없는데 자꾸
자꾸 일만 시킬래요?
그렇게 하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예, 예. 네. 예, 야근이다.
광물 대변이 완료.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갑니다. 아이씨고.
로봇 나가신다! <laughs> 왜요? 재밌잖아요. <laughs> 벨시르님은 이 농담할 때마다 웃으시던데.
후방 지원 대기 중.
이건 뭐죠? 적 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을? 오, 벨시르님이 말해준 그대로예요.
동맹이 공격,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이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합니다. 그럼 잘 지켜봐라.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계속하세요. 라자, 무슨 일이죠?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변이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로봇들이 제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녀석들은 항상 잊지 않고 제게 돌아오죠. 누구들과는 참 다르게 말입니다.
아, 예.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라자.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무슨 일이죠? 아, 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예. 깜짝이야. 시키면 해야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아포칼리스크 상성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 저기, <clears throat> 아, 아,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에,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오, 이 테라진을 보십시오. 다 제 겁니다. <laughs> 이제 조금만 더 모으면 됩니다, 사령관님. <laughs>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입니다. <laughs> 아, 이제 막 재밌어지려던 참이었는데.
계속하세요. 아이씨고. 시키면 해야죠. 아, 예. 음, 뭔 일 있어요? 갑니다. 가자. 예, 야.
아, 이걸 못 보네요.
저기요, 로봇들이 출발합니다. 교체용 전지도 안 달아줬는데 말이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가고 있어요.
적들이 제 로봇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예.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이제 알렉산더는 내 명령을 따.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지시를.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미니맵 안 보나요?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지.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로봇들이 집으로 돌아옵니다. 저 아이들은 무방비 상태의 양떼와 같습니다. 오, 수많은 늑대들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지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키면 해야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군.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네.
치료 진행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야, 계속하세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안 좋은 일인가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아이씨고. 예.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오늘 과학에 큰 기여를 하신 겁니다. 이제 아, 떠나실 때 저 좀 태워주시면 안 될까요?
시작!